1789년 프랑스혁명. 파리 시민들은 바스티유 감옥을 습격했습니다. 그리고 그 혼란 속에서 로베스피에르가 권력을 장악하며 프랑스를 공포정치로 몰아넣었습니다. 그리고 불과 몇 년 뒤 그 혼돈의 끝에서 나폴레옹이 등장해 완전히 새로운 프랑스를 만들어냅니다. 1917년 러시아에서는 노동자, 군인, 지식인이 하나로 뭉친 소비에트가 등장했고 레닌과 볼셰비키는 단숨에 권력을 장악합니다. 세계 최대 제국이었던 러시아는 며칠 만에 정권이 무너졌고 그 뒤 몇 년의 내전을 거쳐 공산주의 체제로 재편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1959년 쿠바. 정글 속을 가르는 게릴라들이 바티스타 정권의 병력을 하나씩 고립시키며 카스트로가 이끄는 독재가 시작되었죠. 프랑스, 러시아, 쿠바. 서로 다른 시대, 다른 문화였지만 세 나라는 모두 같은 방식으로 국가의 체제가 단숨에 뒤집혔습니다. 세계 경제를 이야기할 때 결론은 늘 한 곳으로 귀결됩니다. 바로 미국이에요. 2025년 기준 미국은 세계 GDP의 약 25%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주식 채권 자본의 40%가 미국을 중심으로 흐르고 기축통화인 달러는 국가 간 거래에서 80% 이상 차지하죠. 에너지, 금융, 기술, 군사, 어떤 분야를 보더라도 미국은 압도적인 영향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미국이 쉽게 무너질 거라고 생각하는 건 오히려 비현실적이에요. 그런데 흥미로운 점이 하나 있습니다. 프랑스, 러시아, 쿠바처럼 무너졌던 국가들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났던 특정한 패턴이
미국에서도 나타나고 있다는 점이에요.
사회 불만의 누적, 무능한 정부, 제도에 대한 신뢰 붕괴, 급진화. 이 과정은 시대와 장소가 달라도 놀라울 정도로 유사하게 반복됐습니다. 1789년 프랑스, 1917년 러시아, 1959년 쿠바. 세 번의 혁명, 서로 다른 시대와 이념이었지만
정확히 동일한 6단계를 거쳤습니다.
그리고 2025년 미국은 지금 이 6단계 중 3단계를 넘어 4단계 초입에 걸쳐 있는 모습입니다. 첫 단계는 극심한 자산의 불평등입니다. 1789년 프랑스 혁명 직전, 성직자와 귀족은 인구로 보면 극소수였지만 국가의 토지 대부분을 차지하고 세금은 거의 내지 않았습니다. 반대로 대다수 국민이 모든 세금을 떠안아야 했죠. 1917년 러시아도 같았습니다. 차르와 귀족은 국가 전체를 소유했지만 80%의 농민은 땅을 빌렸으며 굶주렸습니다. 1959년 쿠바 역시 겉보기엔 번영하는 카리브해 국가였지만 실상은 바티스타 정권과 연결된 극소수 엘리트가 부를 독점했어요. 문제는 미국도 지금 2단계에 꽤 근접해 있다는 점입니다. 상위 10%가 미국 전체 자산의 70% 이상을 보유하고 있어요. 부동산, 의료, 교육, 세금 모두 중산층에게 점점 더 불리하게 돌아가고 있는 상태죠. 첫 번째 조건은 이미 충족되었습니다.
2단계는 정부의 무능과 부패, 그리고 국가가 문제를 해결하지 못할 때입니다. 루이 16세는 결단력과 정치 감각이 부족해 당시 프랑스 재정 위기와 개혁 과제를 제대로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러시아 제국의 니콜라이 2세는 전쟁에 패배했고 경제가 무너지는 걸 막지 못했어요. 쿠바의 바티스타는 부패와 독단으로 국가 시스템을 사유화한 정권이었죠. 미국은 부패도 자체는 낮지만 수십 년째 해결하지 못한 문제들이 쌓여왔습니다. 의회는 정쟁으로 안건 하나 제대로 추진하지 못하고 있어요. 의원들의 주식 내부자 거래는 만연하고 국가 부채는 36조 달러로 넘어섰습니다. 셧다운을 반복하고 인프라 행정 규제 체계는 시대 변화 속도를 따라가지 못한 채 뒤처지고 있습니다. 문제를 해결해야 할 국가가 그러지 못하는 현재의 모습이 아주 닮아 있어요. 3단계는 중산층과 지식층의 급진화입니다. 혁명은 가난 때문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어차피 가난은 인류 역사 내내 존재해왔으니까요. 오히려 중산층이 희망을 잃을 때 시작되죠. 프랑스에서는 지식층이 삼부회라 불리는 기존의 신분별 회의체를 거부하고 국민 전체를 대표하는 국민의회를 스스로 만들어버렸습니다. 러시아와 쿠바에서는 젊은 학생과 지식인들이 혁명운동에 합류했어요. 체제의 중심이 되어야 할 중산층이 체제의 등을 돌린 순간 결국 혁명은 일어나고 말았죠. 미국의 경우에는 지난 수십 년 동안 임금은 꾸준히 오르고 역대 최고 수준이지만 주거, 교육, 의료비 상승 속도가 이를 크게 앞지르면서 실질적으로 중산층의 경제적 여력은 오히려 악화됐습니다. 실질 임금은 사실상 낮아진 셈이죠. 이런 경제적 압박은 정치적 분열과 함께 중산층의 불만을 키웠어요. 지난 10여 년 동안 미국 정치 양극화는 뚜렷하게 심화됐고 좌우 모두에서 극단적 목소리가 크게 늘어났습니다. 이 흐름을 종합해보면 미국도 역사에서 나타났던 3단계, 즉 중산층과 지식층의 급진화가 시작되는 구간에 있다는 분석이 나오는 이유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4단계는 국가 시스템의 붕괴 단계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사실상 되돌릴 수 없어요.
프랑스에서는 바스티유 습격이 일어났고 러시아의 2월 혁명에서는 시위대를 막아야 할 군대가 오히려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쿠바에서도 바티스타 정권이 미국의 지지를 잃자 국가 시스템이 완전히 무너졌어요. 미국에서는 많은 분야에서 신뢰도가 역대 최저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언론, 사법부, 경찰 등 치안기관뿐만 아니라 선거 시스템에 대한 의심도 확산 중이에요. 물론 명확하게 4단계라고 보긴 어렵습니다. 하지만 제도에 대한 신뢰 하락은 분명히 심상치 않게 누적되고 있는 상황이죠. 5단계와 6단계는 마지막 단계이자 급진 세력이 체제를 장악하여 전환이 일어나는 단계입니다. 프랑스에서는 로베스피에르가 권력을 틀어쥐며 공포 정치를 시작했고 그 혼란의 끝에서 나폴레옹이 새로운 체제를 만들어냈습니다. 러시아에서는 레닌과 볼셰비키가 기존 정부를 무너뜨리고 그 혼란 속에서 소비에트 체제를 세웠어요.
쿠바에서는 카스트로의 게릴라가 국민의 지지를 흡수하며 바티스타 정권을 붕괴시키고 새로운 독재 체제를 만들었죠. 이 흐름은 항상 동일합니다. 급진 세력이 정권을 장악하고 국가의 구조가 완전히 다른 형태로 재탄생한다는 것. 미국은 아직 5단계, 6단계와는 상당히 거리가 있습니다. 중도 세력이 완전히 사라진 것도 아니고 국가 체제가 흔들릴 정도의 권력 공백도 없어요. 다만 정치적 극단화와 제도 불신이 더 커지면 위험 신호가 될 수 있다는 점은 전문가들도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이 또 있어요. 미국은 과거의 프랑스, 러시아, 쿠바와는 구조 자체가 다릅니다. 세계 최대의 내수시장, 세계 금융의 중심, 군사 기술 패권, 그리고 달러라는 초강력 안전자산까지. 이런 것들은 단기간에 무너질 성질의 것이 아니에요. 또한 미국은 체제의 탄성이 매우 강합니다. 정치가 극단화되더라도 주정부, 연방정부, 사법부, 언론, 시민사회가 서로 견제하고 버티는 구조가 이미 깊게 자리 잡혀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제적 불평등, 제도 불신, 정치 양극화는 앞서 무너졌던 국가들에서 공통적으로 등장했던 징후였어요. 그리고 지금의 미국에서도 동일하게 관측되는 것이 현실입니다. 미국이 금방이라도 무너진다는 뜻은 아닙니다. 다만 역사 속에서 강대국의 몰락은 항상 내부에서 시작됐다는 사실을 반복해서 보여줬어요. 경제적 불만, 정치적 분열, 제도 불신 같은 보이지 않는 균열이 누적될 때 강대국들은 흔들렸죠. 오늘날 미국도 그 균열의 일부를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를 되돌릴 수 있는 능력과 자원 역시 가장 많이 가진 국가가 미국이에요. 결국 미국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이 혁명의 단계는 역사적 반복이 될 수도 있고 혹은 처음으로 예외를 만들어낸 강대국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더 유익한 경제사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